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위하여 독생자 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나를 구하려 십자가 지신 은혜의 예수님 찬양해요. 3절 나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보혜사 성령님 사모해요. 아리랑으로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4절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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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한국 기독교 역사가 135년이 훨씬 넘었사오니 한국적인 신학을 정립하고 발전시키고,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민족적인 자부심을 갖고 이 말세에 복음을 가지고 열방으로 뛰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그 가정에 여기 모인 귀한 우리의 학우들을 기름 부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